이런 중국 음식점에 오면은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무조건 그냥 맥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그리고 약간 기름진 거 나오면서 이제 꼬량주로 가는 거야.
아, 넘어가야죠. 넘어가야지. 그것도 있는 거 아세요? 독주를 먼저 먹고서 다음에 뭐 맥주를 마신다? 이 맥주도 그 높은 도수라고 인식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?
아, 몸이.
그래서 더 취한다고.
그럼 나중에 그럼 더 독한 걸 먹어야 되네?
그러니까 앞에는 좀 도수 낮은 걸 먹고 갈수록 높은 걸 먹어야 된다라고 저는 들었어요.
하여튼 과음은 안 좋은 거야. 하여튼 과음은 안 좋은 거야.
뭐 모든 과음은 안 좋죠. 예.
내가 자취방에서 옛날에 대학교 때 상무랑 세훈이랑 다 그 자취할 때 얼마 있냐 얼마 있냐 해가지고 걷었는데 한 10,000원밖에 없어. 가게 가가지고 안주 뭐 사고 이렇게 해가지고 10,000원치 사는 게 아니고 전부 다 10,000원치 다 술로만 사가지고 와서 집에 와서 그냥 뭐라도 먹자. 근데 냉장고를 열었는데 김치도 없고 케첩밖에 없는 거야. 케첩.
진짜?
소주 한 잔 먹고 케첩을 이렇게 젓가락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.
이야, 야, 저 진짜 욕났네.
우리
예, 이제 코스집에서 케찹 저거 다 안 먹을 거 아니에요?
와.
다 남기실 거죠, 케찹?
이거?
예.
아니야, 주머니에 싸갈 거야. <laughs> 그렇게 찍어 먹어도 술안주로 충분할 케첩인 것 같아.
근데 진짜 감자전이랑 막걸리가 원래 전에 막걸리는 환상의 궁합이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근데 이렇게 되게 이 퓨전 감자전에다가 좀 이 녹진한 막걸리 먹으니까 또 이만의 매력이 있네요, 또.
그쵸?
네.
아, 좀 아쉬워.
그래요?
이만의 매력이 좀 아쉽다.
형사나 뭐 이런 거, 강력계 이런 거 없어?
하.
생각해와.
네.
시골에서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, 어?
아니, 미안한데 넌 손 들고 얘기해, 이제부터.
아, 예.
<laughs> 말한 건 없고.
비 오는 날.
형한테 안 시켰는데 왜 형이 하세요? <laughs> 우리 사진 한번 찍자, 온 김에.
아, 좋아.
3, 2, 1. 오케이.
아, 잘 나온다, 너 전화기 좋다. 아, 잘 나온다, 너 전화기 좋다.
전화기.
전화기.
아, 전화기 아니야?
요새는 전화기라고 안 하죠.
아, 그래?
네. 뭐 핸드폰.
아, 그래?
네.
<laughs> 야, 나도 말해놓고 놀랬어.
휴대폰. 휴대폰.
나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, 어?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
거짓말이다.
아니, 진짜. <laughs> 내가 이거 얘기했다가 진짜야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거든? 터미널 같은 데 있었어. 어? 할아버지 두 분이서 계셨는데 나를 알아보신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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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탤런트 아니야? 뭐 나한테 이제 그러신 거예요. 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 사진 한번 찍어, 사진 한번 찍어. 이렇게 하신 거야. 한 할아버지가 자기가 먼저 찍어주겠다고 내가 이렇게 앉는데 이 옆에 그 오셨어. 다른 할아버지가 핸드폰으로 찍어주신다고 하고 어떻게 찍었는지 알아?
뭐야?
진짜 거짓말하고 왜 안 보여? 어? 왜 안 보여?
아, 진짜로?
진짜로, 진짜로. 어?
아, 카메라 있는 줄 알고?
어, 진짜로.
형, 눈 진짜 크게 나온다.
그러니까요. 근데 형 눈이 생각보다 영롱하네요, 진짜.
형, 눈 이쁜데요?
아, 그래?
처음 알았어요.
몰랐어요.
아유.
사슴 눈이네요, 형도.
동민 고생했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재밌었어, 동민아.
예, 예. 아니, 근데 너무 빨리 지나간 거 아니야?
야, 그럼 짠.
12주가?
저는 사실은 매주 오늘이 참 계속 기다려졌어요.
맞아.
맞아, 기다려지더라.
항상
나는 개인적으로 이 마시는 녀석들을 하면서 좋았던 게 어찌됐건 12주간을 맨날 보는 동료들, 친구들, 형, 동생들이 있었잖아요. 사회생활 하면서는 그게 힘들잖아. 매주 누구를 보고
그렇지.
맞아요.
술 한 잔 먹으면서 쌓이는 정 이런 게 예전 감성으로 좀 돌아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
마시는 녀석들을 하면서 사실 제가 뭐 아직 먹을 걸 많이 못 먹어본 그런 젊은 애기라고 생각을 할지언정 저는 사회 초년생한테 너무 값진 그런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.
좋았다.
형님은?
아니, 나는 사실 이렇게 술도 좋아하고 이렇게 맛집들 좋아하고 그러는데 난 이 프로 만나면서 너무 좋았어. 왜냐면 두 개를 다 할 수 있었으니까. 물론 내가 찾아다니지 못했지만 너무 맛있는 집도 많았고 그리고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같이 먹는 이 친구들도 너무 좋았고 나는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주는 아니더라도 뭐 한 달에 한 번 또 다시 얼굴 볼 때 어디 옛날에 갔던 데 우리 거기 한번 갈까? 막 이런 거에서 이렇게 좀 우리끼리 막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.
그런 추억이 남았던 방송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맛집들을 되게 많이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 보시는 분들이 맛집을 많이 가셔서 많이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하게 돼요.
표현한 게 아니고.